안녕하십니까? 신동명의 다큐티비입니다. 오늘은 초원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가락지나물의 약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가락지나물은 들에 습기 있는 곳에서 자랍니다. 높이는 이십에서 육십 센티미터로 하반부가 비스듬히 누워 자라지요. 잎은 긴 잎자루를 가진 손바닥 모양 겹잎이고 줄기에는 잎이 세 개씩 달리며 위로 올라갈수록 잎자루가 짧아집니다. 작은 잎은 달걀 모양 또는 거꾸로 선 넓은 바소 모양입니다. 꽃은 오에서 칠월에 노란색으로 피는데 취산꽃차례를 이루고 작은 꽃대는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로 위로 향하는 흰색 털이 있습니다. 한방에서 개화기의 뿌리와 함께 전초를 채취하여 말린 것을 사함이라 하며 가락지나물의 약효는 고열, 인후통, 기침, 피부발진, 악창, 피부가려움증, 뱀에 물린데 사용합니다. 또한 지혈작용도 있어서 상처에도 바르죠. 부작용으로는 성질이 서늘해서 몸이 찬 사람은 많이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가락지나물의 사용량은 가락지나물 말린 잎을 기준으로 오 그램에서 십 그램을 달여서 복용합니다. 이상으로 가락지나물의 약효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연은 인간에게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벗입니다. 자연환경 잘 보존하여 미래 세대의 아름다운 강산을 물려줍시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Alright, please press the subscription.